국회 사무처가 합리적 근거도 없이 거대 야당하고 결탁해가지고 국가 요인의 탄핵안을 집어넣었다가 패대기 치는 행각, 신성한 의정을 뒤집어 놓는 난행이자 이 아주 심한 말을 썼습니다. 지엄한 국법을 어기는 유린한 폭거입니다. 이광 총장님, 그리고 정명호 왕국 의사국장님, 저 어제 전화 엄청 받았습니다. 제가 어제 화가 나가지고 여러 가지로 해서 제가 오늘 원고를 장황하게 썼습니다. 근데 이걸 저 목소리라 생각하지 마시고 국민들 목소리라 생각하시고 들어주십시오. 저는 법조인도 아닙니다. 공학한 기술자입니다. 근데 어제 제가 지켜보고 오늘 아침까지 지켜보니까 사실 너무 참담합니다. 국회 사무처 의사 운영을 이렇게 편파적으로 하셔도 되는 겁니까? 민주당 의원 출신이셔서 우리 이강재 총장님 예전부터 알죠. 민주당 입장을 그렇게 노골적으로 편드시면 됩니까? 국회가 공정을 지켜야지. 민의의 전당에서 의안수립 원칙을 입맛대로 뒤바꾸는 것을 이거는 정말 민심에 대한 도전이자 심각한 국정마비 행위입니다. 정명호 의사국장님, 오늘 아침에 저희 원내대표단 부대표 회의 때 제가 앞에서 지켜봤습니다. 우리 원내대표님 전화하시니까 안 받으시대요. 몇 번이나 전화하셨는데. 말이 됩니까? 어제 본회의 보고된 민주당 방송통신위원장 탄핵하는 이건 역사 이래 우리 국회 이래 처음 아닙니까? 그런데 정식 의안이 아니라는 이유로 민주당의 자의적 철회 및 재추진에 길을 다시 열어주는 그 말이 됩니까? 도대체 어떤 기준으로 판단한 겁니까? 난 멀리서 이때까지 의안국 의사국장님 뵙기만 했는데 오늘 가까이서 뵈니까 정말 달리 보입니다. 그건 아니죠. 국회법처럼 저는 구십 조, 백삼십 조 잘 모릅니다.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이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온 국민이 봤을 때 국회 사무처를 정당하다고 보겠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뭐 우리 지록 뭐, 뭐 위마 우리 말 응? 사슴 가리켜 말이라고 하는 표본입니다. 그 중책을 맡으신 분이 어떻게 너무 황당했습니다.
근데 분명히 이거는 오늘 앞에 우리 여러 의원님들께서 제가 법조를, 법조인인 출신, 법조인, 법을 잘하는 우리 장동혁 우리 의원님 이 앞에 말씀을 하셨지만 이거는 정말 제가 국회에 사 년째 있습니다만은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도 그렇고 정말 국회 사무처가 중립, 이거는 뭐 말할 나이가 없습니다만은 정말 그냥 제가 오늘 다른 이게 질의 수도 있습니다만은 제가 이따 하고 이건 한마디 말씀드리고 가야 되겠다 싶어서 안 하고 가면은 또 전화를 받을 것 같습니다. 정말 이 국회 사무처가 만약에 민주당이 그렇다 손 치더라도 중립을 지켜서 가지고 이걸 제대로 하셔야 되지. 이걸 그냥 이런 식으로 처신하고 조치해 가지고 우리 국회 젊은 우리 앞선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존경하겠습니까? 그 앞에서 실무하는 그 국회 직원들이 우리 보좌관들도 전부 화를 내고 뭐 이럴 수가 있냐고 다 흥분했습니다. 국민은 말할 것도 없고 이건 아니죠. 정말입니다. 국회 사무처가 합리적 근거도 없이 거대 야당하고 결탁해가지고 국가 요인의 탄핵안을 집어넣었다가 패대기 치는 행각, 신성한 의정을 뒤집어 놓는 난행이자 이 아주 심한 말을 썼습니다. 지엄한 국법을 어기는 유린한 폭거입니다. 정말 실망했습니다. 정녕 한국 의정사에 민주당과 정치적 공범으로 기록되어 후사에 오명을 남기지 않으시려면 탄핵 중독이 걸린 거대 야당하고 같이 결탁해서 횡포를 해가지고 이런 만행이 국정사에 의정사에 기록되지 않도록 빛나는 업적을 남기시기 바랍니다. 처장님 한 말씀 부탁드리고 의안국장님도 한 말씀 하십시오.
네, 의원님 그 무슨 말씀인지는 제가 그 이해를 충분히 하겠고요. 네, 저를 평상시 봐와서 아시겠지만 제가 뭐 편파적이거나 그러진 저는 그렇게 처신 안 하려고 노력하시는 거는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 법 부분은 법의 해석 차이가 좀 있었다는 부분은 예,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어쨌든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는 충분히 새기겠습니다.
의안국장님도 한 말씀 하십시오. 일어서서 한 말씀 해주십시오. 저희가.
예, 저희가 뭐 국회법 해석 관련해서는 최대한 중립적으로 해석을 해서 의원님들 보좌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전화는 왜 안 받으시고 우리가 자존심 상했습니다.
예, 전화는 그, 저, 차고 있었어요. 예. 음, 예. 어쨌든 뭐, 의사국장님 수고를 많이 하시는데, 우리 당에서는 이제 해석과 관련해서 중립성이 지금 안 지켜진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